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경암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한 해도 저물어 가는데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에 어, 일명 대박띠들이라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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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띠 있죠.
예, 좋은 띠들, 운 풀리고 좋은 띠들이 어떤 띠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연령대별로는 어떤 분들이 계신지 그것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좋은 띠들 있죠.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내년에는 <clears throat> 이게 병오년이고, 그 다음에 내년에는 상생되는 띠들이 있죠. 좋은 띠들이 대개 보면 이제 호랑이띠, 그 다음에 개띠, 이생들은 상당히 좋아요. 좋고, 그 다음으로 이어가는 게 이제 토끼띠. 토끼띠하고 이제 개띠 같은 경우는 나이대별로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잠시 잠깐이라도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무조건 상담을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시작하면 됩니까? <laughs> 자, 우리가 이제 내년에 대박나는 띠를 봤을 때, 자, 호랑이띠. 자, 호랑이띠 하면, 어, 구십팔 년생 있죠. 예. 지금 현재는 스물여덟 살. 이 사람들이 그동안에, 어, 거의 한 삼, 사 년 정도 뒤를 봤을 때 많이 시련이 많았어. 많았는데, 왜냐? 사회인자 초년으로 이제 뛰어들면서 이제 직장도 취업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자격 시험도 봐야 되고 했는데, 이 시기 때가 굉장히 어려웠고, 근데 내년에는 이 친구들이 어, 이직이라든가 나, 나라에 임하는 이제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볼 것 같아요. 근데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아홉 수, 아홉 수를 얘기하는데 내년이 스물아홉이죠. 아, 이십육 년도에 아홉 수가 안 좋다 하는데 아홉 수 무관하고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무조건 삼월달, 사월달에 시험 보는 거 있으면 무조건 시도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직을 하시려면은 삼, 사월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어, 오월달까지는 괜찮은데 오월달은 좀 약해요. 그러니까 하시려면 삼, 사월에 좀 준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애, 이 시기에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또 있죠. 금전도 금전인데 애정. 애정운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애정 쪽으로 좀, 어, 안 풀렸던 연애라든가 이런 것들이 내년에는 해소가 되고, 그 다음으로 이제 결혼할 수 있는 바-, 어, 배우자도 만날 수 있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올해는 그냥 연애는 포기하시고 내년에 가서 포기, 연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음으로 이제 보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토끼띠, 어, 토끼띠들이 상당히, 어, 굴곡이 많아요. 굴곡이 많은데 우리가, 어, 굴곡이 많다고 해서 포기하면 안 되죠. 근데 내년에, 어, 방금 설명드렸던 대로, 어, 유형이, 살아가는 유형이, 어, 봄띠하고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내년에 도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우리가 개띠, 개띠죠. 구십사 년생. 구십사 년생 개띠들이 그동안에 정말 안 풀렸던 것 같아. 금, 돈을 벌어도 금전이, 금전이 모이지 않고, 그 다음에 애정에, 애정을 쪽으로도 해도 잘 안 됐고, 아직까지 결혼을 못 하신 분이 도 많고, 근데 내년에서, 내년에는 다소 이제 종월달, 종월달은 일월, 일월 얘기하는 거예요. 일월달 지나면 괜찮아. 괜찮으니까 내년부터는 이제 조금 애정이라든가 이런 쪽 신경을 쓰는데, 특히 어, 이쯤에서 좀 강하게 얘기할게. 이해하셔? 남자 놈들, 너희들 좀 여성들한테 좀 잘 좀 해라. 그래야지 장가간다. 내년 내후년에. 알았지? 그러면은 돼. 반말했다고 기분 나빠? 기분 나쁘면 나한테 전화해서 욕해도 괜찮아. 우리 할머니가 얘기한 거니까. 그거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그러고 내년에 어 뭐 예를 들어서 특히나 이제 어 개띠들이 숫자 갖고 노는 걸 잘해요. 어 그래서 주식을 투자를 해본다거나 많이는 하지마. 내가 또 투자해라 했다고 막 깡짱 갖다 투자하지 말고, 그리고 투자하려면 나한테 상담 받고 투자해도 되는지 받고 해. 근데 내년에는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거나 회계사 또 세무사 이런 시험을 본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내년에 백 퍼센트 합격 보장 드리니까 어, 시험을 좀 준비하시고, 그러고 이제 사십 대로 넘어가서 어, 토끼띠, 네, 토끼띠가 내년에 사십이 되고 올해는 서른아홉이야. 어, 그러니까 이 토끼띠생들이 그동안에 이제 인간의 배신이 많고 고력이 많았어. 특히나 올해 이십오 년도에는 더 심했다. 을사년에는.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을사년에는 어, 토끼띠가 백호살이 들어와요. 백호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 몸이 예기치 않았던 일들이 생긴다. 금전을 탕진을 하거나 직장에서 인간들한테 어, 일 다 해놓고 뺏기거나 배신을 당해서 어, 눈물을 많이 흘린다거나 이런 일이 많았다. 그리고 뭐 내 몸이 많이 상처가 많아서 다쳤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고생 없다. 괜찮아. 그리고 문서를 잡으실 분은 내년에 문서를 잡으셔. 그러니까 보니까 토끼띠들의 문서운들이 많이 보이네. 사업문서, 그 다음에 집문서, 땅문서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건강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 왜? 어, 간이나 비장기 쪽으로, 간이나 어, 콩팥 쪽으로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범띠, 범띠가 내년에 마흔하나인데, 마흔한 살 띠들은 무조건 어, 부동산에 투자해라. 그러면 너희들 대박난다. 어, 부동산은 무조건 잡아라, 내년에. 그리고 하지만 우리가 띠별 운세로 나가기 때문에 이거는 사주학으로 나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어, 문서를 잡을 때는 우리가 저기 어, 송경보살한테 항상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해라. 어, 이거예요. 그리고 직장에서 자, 승진 좋다. 승진도 팡팡 된다. 올라간다. 근데 너희들은 조심해야 될 게 아랫사람을 너무 개무시해. 그러니까 아랫사람을 좀 챙기고 아낄 줄 알아. 그래야지 인사고과 평, 평점 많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어, 그래. 그러니까는 어, 내년에 승진에 좀 신경 쓰는 띠들 좋다. 어. 자, 그러고 우리가 보니까 어, 원숭이 띠들이나 어? 원숭이 띠들이나 요런 이제 저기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잔나비 띠도 내년에 같이 괜찮아요. 괜찮기 때문에 내년에는 마흔일곱이 되는 거지. 사십 대로 보면 사십 대에서 너무 좋다. 사십 대 운이 좋고, 그 다음에 오십 대 가서 오십 대 후반, 그러니까 쉰아홉이 되는 거지. 이 사람들 같이 좋은데 문서 기운이 강하다. 문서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어디 가서 재개발 지역 가서 땅이라도 사나 <laughs> 건물이라도 사놓고 그러면은 돈 벌어 너희들. 어. 그리고 너희들하고 반말했다고 뭐라 하지 마. 우리 할머니가 그래. 근데 더 심하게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요 정도 하는 거야. 어. 그리고 제발 좀, 음?
어, 인간성 좀, 인간성 좀 높여. 왜, 왜 너무 강해, 강하고 또 냉정해요. 냉정하고 잘라내는 것밖에 몰라. 그러니까 조금 이제 따뜻하게 좀 쓰자. 어, 잔나비띠 솔직히 말해서 얼마나 재주가 많아. 재주가 많, 재주가 많아. 근데 재주가 많은 만큼 재주로 부리지 말고 마음도 넓게 같이 부려라. 이 뜻이야. 따뜻하게. 그러면 당신네들 회사에서 직, 직장에서 뭐 예를 들어 승진을 한다거나 또 예기치 못했던 어? 횡재수가 와가지고 금전이 툭 떨어질 수도 있어. 알았지? 어, 그리고 이제 보니까는 우리가 어? 어, 오십 대로 넘어가면 다들 그래도 이제 오십 대 넘어가면 이제 개띠, 네, 개띠생들이 내년에는 진짜 터닝 포인트예요. 터닝 포인트인데 이 사람들이 개띠생들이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진짜 고생을 많이 한 사람들이야. 어? 칠십 년대에 태어나서 팔십 년대를 걸치고 구십 년대를 걸치고 이천 년대를 걸쳐서 지금까지 왔는데 이 사람들이 진짜로 경제 이론을 많이 한 거지. 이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 경제가 많이 이만큼의 성장이 된 거야. 근데 슬퍼하지 마세요. 본인들이 그동안에 고, 개고생을 했는데 <laughs> 말 그대로 개고생을 했는데 가진 건 없고 냉장할 돈은 돈대로 다 탕진되고 그 다음 줄줄 새서 어? 보니까는 가진 것도 없고 인덕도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없네. 근데 내년부터는 괜찮다. 어, 터닝 포인트다. 그래서 내년에는 무조건 사업을 시작하든 집문서를 사든 땅 문서를 사든 해봐라. 이거예요. 그리고 자, 범띠가 올해 쉰두 살이고 내년 쉰세 살. 범띠들 고생 많, 고생 많이 했어 그동안. 네 승질대로 사느라고. <laughs> 그리고 그동안에 보면 살아온 그 범띠생들도 나랏밥을 먹었던 사람들은 참 잘 풀렸던 것 같은데, 어, 나랏밥을 안 먹고 그냥 사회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어정쩡해요. 이, 이 사람들이 어정쩡하게 살아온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금전이라든가 이런 것도 모아놓은 것도 별로 없고, 근데 내 인생이 너무 서글퍼 뒤돌아보니까. 근데 이거를 내년부터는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어, 확실하게 보상받고 살 수 있으니까 그동안에 고, 그동안 고생 너무 많이 했지만 이제 이제는 좀 누리고 살 때가 온 것 같다. 고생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건강. 건강이 뼈다귀가 좀 안 좋아요. 이 사람들은 팔, 팔, 허리, 다리를 얘기하는 거야. 안 좋아요. 그러니까는 조금, 어, 건강 쪽으로는, 어, 뼈다귀로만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쉬운하나 토끼띠 이 사람들은, 어, 정말 굴곡이 많죠. 굴곡이 많은 사람들인데 그동안에, 어, 우리가 나라에서 임하, 임해서 일하던 사-, 분들은 그나마 잘 풀렸어. 근데 이 사람들이 토끼띠들이 보면은 오십일 세 토끼띠들이, 어, 배운 것도 그렇고 어정쩡하고 막 그래. 그러다 보니까 사회생활을 해. 사회생활 하는데 잘 안 풀려. 그러다 보니 하다 하다 이제 보니까는, 어, 장사를 해도 까먹고, 어, 공장을 들어가서 일을 해도 남 밑에서 일 못하고 막 이렇다, 이랬었다 이 말이야. 근데 이제는 그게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 사람들이 이제 올해 섣달만 지나봐. 동짓달을 얘기하는 거야. 동짓달 지나면 괜찮아, 당신네들. 그리고 괜찮다는 거는 뭐냐. 인자 인간이 붙는다. 인간이 붙으면서 돈이 붙는다. 그러면 재물이 쌓인다. 고생 끝났다. 괜찮아요. 정말. 근데 어, 건강은 비장기 쪽은 진짜 조심해야 된다. 간이나 콩팥 이쪽 하시면 되고. 그리고 귀, 귀가 너무 얇아요. 토끼띠 분이. 그러니까 한쪽 귀는 좀 닫고 사세요. 팔랑귀로 살지 말고. 그리고 뭐를 준비를 하고 뭐를 어, 바꿀 때는 한, 항상 저와 상담을 한번 해, 해보시는 건 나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자, 육십 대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오십구 세, 이제 오십팔 세 잔나비, 오십구 세 이제 이제 잔나비 띠죠. 내년이 오십구 세 되죠. 어, 이분들이 그래도 보면은 진짜 굴곡이 많았던 분들이야, 이분들도. 근데 내년부터는 병오년에는 보니까 어, 너무 하늘에서 비를 내려서 여, 문을 열어주는 형국이다. 그래서 내년에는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문서라든가 금전이라든가 건강이라든가 이런 게 다 좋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똑같은 말을 갖다가 똑같이 붙이는 거 아니야. 나는 할머니 공수 그대로 나오는 거 얘기하는 거니까. 어, 똑같네, 똑같네, 띠별 다 똑같네, 그렇게 하지 말고 자기에 맞는 띠만 봐. 괜찮아. 그러니까 그렇고 괜찮고. 그러고 지금 보면 올해, 올하고 작년에 너무 힘들었어요. 잔나비 띠 생들이. 근데 이게 삼재가 작년에 이십사 년도에 나가긴 했지만 너무 이십오 년도까지 늘어지는 삼재다. 그래서 여기 이십오 년도가 넘어가면 어, 이십육 년도부터는 정말 괜찮다. 그러니까, 어, 힘내세요. 화이팅. 어, 돈 많이 까먹었지? <laughs> 화이팅. 그리고 자, 육십이 세 용띠, 내년에 육십삼 세가 되는데 이 사람들이 진짜로 갈부가 없는 사람들이야. 되게 보면. 그래도 나라밥이라도 먹고 있으면 한 사람들은 좀, 어, 재물이라도 좀 모아놓고 가정이라도 편안하게 있을 텐데, 이 사람들은 그냥 자기 고집대로 살았기 때문에, 어? 솔직히 말해서 돈도 모아놓은 것도 없고, 어, 팔다리 아프고 뼈다귀가 성하지가 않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인간 고력이 너무 많아요. 풍파가 많고. 그래서 그런데 <clears throat> 올해만 넘겨라. 내년부터는 정말 괜찮다 이거예요. 이제 육십삼 세 토끼띠죠. 음, 토끼띠고 그 다음에 내년으로는 육십사 세 토끼띠들 고생 많았어요. 맞아요. 정말 이분들이 제일 고생하신 분들이에요. 왜? 사주가 너무 굴곡이 많고 바람이 너무 많이, 많이 부는 사주였어요. 그래서 항상 벼랑 끝에 올려져 있는 사람, 저, 사람과 같고 인간과 같고, 그 다음에 항상 내가 하는 일이 다 실패가 되고 뜻이 세워지지 않고, 뜻을 세운다 해도 이게 어그러져서 호미로 막아야 될 걸 가래로 막, 막는 사람들이었어. 근데 이제는, 어, 정말 고생 끝났습니다. 내년부터는 재도전을 하세요. 터닝 포인트라 생각하시고 재도전하시면 내년부터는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리고 건강들이 너무 안 좋아요. 육십삼 년생. 자, 일 번 혈당, 심혈관 쪽으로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비장기, 그 다음에 뼈다귀, 이쪽으로 신경 많이 쓰세요. 그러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이제 올해 육십사 세, 그 다음에 내년에 육십오 세. 자, 호랑이띠에 범띠. 이 사람들은 그래도 먹고 살만해. 어, 먹고 살만한데 이제 투자를 어디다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투자를 할 때를 찾아야 되는데 못 망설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부동산에 투자하세요. 부동산 투자하면 괜찮아요. 그리고 요즘에 경기가 너무 어렵고 부동산 경기가 죽어 있어도 우리나라는 반드시 이 년 후면은 후군이 괜찮아져요. 그러다 보면 부동산 경기부터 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해서 문서를 잡아놨는데 이게 어, 말 그대로 융자 끼고 갭 투자를 했는데 정말로 망설이고 있어. 매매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요거는 진짜 나한테 송-, 한번 상담을 받아보세요. 잡고 있어야 될 문서인지 아니면 버려야 될 문제, 문서인지 정확하게 판단해 드릴게요. 예. 하고 오늘은 그래도 다 이렇게 많, 저, 해봤는데, 어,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는지 안 됐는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어. 내가는, 저는 그래요. 항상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도움이 되고자 이 자리에 있는 거니까 항상 어, 저를 좀 찾아주시고 이용을 해, 하세요. 그리고 추운 날씨에 그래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그리고 우리 꾼, 꾼홀딩스 있잖아요. 예, 꾼홀딩스 좋아요 구독 많이 하시고, 예, 많이 찾아주시고 애청자로 좀 남아주세요. 감사했습니다.